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 그의 제자들이 밤에 사울을 광주리에 담아 성벽에서 달아 내리니라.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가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아멘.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1004번 안경버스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박종월 장로님이십니다. 이분은 순창 출신이신데 겨우 초등학교만 졸업을 합니다. 무작정 서울로 상경을 합니다. 그곳에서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바닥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자칭 싸움꾼이라고 하고 노름꾼이라고 하고 술꾼이라고 부르면서 막장 인생을 살아가던 그가 아내를 만남으로 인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됩니다. 그의 나이 50쯤 되었을 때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 봉사하며 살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대입, 고입, 검정고시에 합격하게 됩니다. 그리고 안경광학과에 입학하게 됩니다. 졸업한 이후에 2002년부터 안경봉사를 시작합니다. 24인승 미니버스를 구입합니다. 이제 그리고 달리는 안경원을 그 아래 이제 장비를 갖추어 놓습니다. 7년간 우리 국내에 지구 두 바퀴 반의 거리를 돌아다니면서 14,000명에게 무료로 안경을 제작해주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다고 합니다.
이 박종월 장로님은 후에 이런 고백을 합니다. 예수를 만나고 나에게 일어난 가장 큰 변화는 내 삶이 나를 위한 삶이 아니라 주님과 이웃을 위한 삶으로 바뀌었다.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지난주 사울의 회심이라고 하는 주제로 말씀을 드렸는데, 리차드 백스터는 회심을 10가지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가 말한 회심이라고 하는 게 도대체 무엇일까? 첫 번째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다. 두 번째로 세속적인 생각을 천상적인 생각으로 바꾸는 것이다. 세 번째, 마음을 죄로부터 단절시키는 것이다. 네 번째, 그리스도를 피난처로 삼는 것이다. 다섯 번째, 예전에 매력적이던 죄가 이제는 지겹고 혐오스러운 것이다. 여섯 번째입니다. 죽음을 피하듯이 죄를 피하는 것이다. 일곱 번째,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것이다. 여덟 번째입니다. 천국을 유일한 소망과 안식처로 삼는 것이다. 아홉 번째입니다. 탐욕적인 자아를 버리고 하나님께 자아를 복종시키는 것이다. 열 번째입니다. 자신의 시간과 재능과 물질을 하나님을 위해 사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회심이다. 그렇게 정의했습니다. 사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회심한 이후에 그의 전 인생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특별히 이방인을 전도하기 위한 그러한 전도자로 그의 삶의 전부를 올인하게 됩니다. 자, 다메섹에서 회심한 이후에 사울의 여정은 어떻게 되었을까? 우선 다메섹에 있는 회당을 찾습니다. 회당을 중심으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전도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조금 이상하게 생각했던 겁니다. 얼마 전만 해도 예수 믿는 자들을 잔멸했던 사람이 어떻게 예수를 증거하는 자가 될 수 있을까? 성경에 보니까 당혹감을 감출 수 없었다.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여러 날이 지나매 그랬습니다. 여러 날, 어느 정도의 기간일까? 갈라디아서 1장 17절과 18절을 쭉 읽어보면 이 여러 날이라고 하는 것은 아라비아 광야에서의 3년간의 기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아라비아 광야, 제가 인터넷을 좀 검색을 해보니까 페르시아만과 홍해 사이에 펼쳐져 있는 광활한 사막입니다. 이 근처에는 우리가 시내산도 여기에 있습니다. 말 그대로 사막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곳입니다. 유목민만 간간히 보이는 이 사막에서 도대체 3년 동안 사울은 무엇을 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학자들은 세 가지로 추정을 합니다. 첫째로 사울이 이곳에서 기독교의 신학을 정립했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다메섹에서 회심합니다. 회심한 내용을 가지고 다메섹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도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전도했을 것 같습니까? 아마 이렇게 전도했을 겁니다. 내가 다메섹으로 가다가 갑자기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나를 비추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다. 아나니아가 나에게 안수했을 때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떨어졌다. 사람들이 이야기를 들으면 도대체 성경과 사울의 어떤 체험, 이 사이에서 굉장히 의심하고 고민했을 겁니다. 또 사울은 이러한 간증을 하면서 영적인 교만이 있고 내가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다라고 하는 이러한 자아가 충만해지게 되다 보면 성경에 없는 이야기를 과장해서 간증할 가능성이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부분을 해결하기 위해서 광야로 들어가서 성경과 기독교의 신학을 체계화하고 정립했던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은 이 아라비아 광야의 3년의 기간을 가리켜서 사울이 광야 신학교에 입학한 기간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두 번째로 사울은 이 아라비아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간 광야 생활하면서 지내오던 곳들을 추적하며 성지 순례를 했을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세 번째 주장은 사울은 호렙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처럼 40주야를 금식하며 하나님께 기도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의 손에 위대하게 쓰임받은 그러한 종들의 공통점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광야를 경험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세 아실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미디안 광야에 40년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장인의 양떼를 치며 홀로 고적한 광야에서 하나님과 일대일로 대면하고 독대하는 그러한 광야의 그러한 여정을 보내게 하십니다. 다윗도 여러분 아실 겁니다. 사무엘에 의해서 일찌감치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부음을 받았지만 사울에 의해서 쫓겨다닙니다. 주로 다니던 곳이 광야입니다. 수없이 죽을 뻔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지키십니다. 그래서 그 광야의 사연들을 담아 기록한 것이 바로 시편, 바로 그것이 시편인 겁니다. 엘리야 여러분 아실 겁니다. 이세벨이 너 죽이겠다라고 하는 소식을 듣고 광야로 들어갑니다. 하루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기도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아침과 저녁으로 물과 음식을 공급해 주신 그러한 사건도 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때로 광야로 내보내실 때가 있습니다. 왜 그러실까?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훈련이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느껴지셨기 때문에 그럽니다. 현대인들을 위한 사막 교부들의 영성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을 보면 우리가 굳이 사막으로 나가지 않아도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러한 훈련 프로그램들이 몇 가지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하면 첫째로 침묵 훈련입니다. 토마스 머튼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침묵에서 성인들이 성장하였고 침묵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그들 안에 머물렀고 침묵 안에서 하나님의 신비가 그들에게 알려졌다 그랬습니다. 청빈 훈련입니다. 청빈이라고 하는 것은 마음을 맑게 하고 가난하게 사는 겁니다. 가난한 삶이라고 하는 것은 돈에 쪼들려서 찌들린 삶이 아니라 돈이 없어도 넉넉하고 여유롭고 자족하게 하는 삶을 여러분 훈련해 보시길 바랍니다. 순종 훈련이 있습니다. 나의 뜻과 상대방의 뜻이 상충할 때에 나의 뜻을 접고 상대방의 의견을 수용하는 그러한 훈련이 우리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순결 훈련도 있습니다. 순결이라고 하는 것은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겁니다. 우상과 하나님 사이에서 우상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선택하는 결단입니다. 순결은 성적인 깨끗함도 의미합니다. 요즘 인터넷을 보면 영화 감독이나 배우들이 이러한 어떤 성적인 스캔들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오늘 사울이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것처럼, 아라비아 광야에서 1대1로 하나님과 독대했던 것처럼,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과의 만남과 그러한 동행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성도들이 있는 교회가 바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방식은 어떠한 방식으로 지금까지 살아오셨습니까? 그냥 막연하게 교회 가고 습관적으로 교회 마당만 밟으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은 혹시나 없으셨습니까? 만약에 그렇다라고 하면 오늘 우리는 한 발자국 더 교회 안으로, 믿음 안으로, 주님 안으로 들어와야 됩니다. 깊이 주님을 만나는 그러한 동행의 경험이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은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사울이 아라비아 광야에서 3년간 하나님을 만나고 어디로 돌아옵니까? 다메섹으로 돌아옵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복음을 전했을 때 즉각적인 반대에 부딪힙니다. 그래서 그 당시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했던 겁니다. 사울의 암살 계획을 들었던 제자들이 밤중에 광주리에다가 사울을 담아 성벽에 달아내립니다. 그리고 사울이 행했던 곳이 어딘지 아십니까? 예루살렘입니다. 예루살렘에 갔습니다. 그런데 사도들이 사울을 보자마자 두려워합니다. 그 이유는 사울의 회심을 믿지 않았기 때문에 그럽니다. 이때 중재자가 등장합니다. 누굽니까? 바나바입니다. 바나바는 원래 이름이 요셉입니다. 고향이 구브로고 레위 족속의 출신이었습니다. 초대교회가 한창 부흥을 합니다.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교회에 들어옵니다. 이들을 위해서 구제를 해야 되는데 돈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밭을 팔아서 사도들에게 주었고, 사도들은 그 돈을 가지고 구제헌금으로 사용을 합니다. 이 사실이 예루살렘 교회에 알려지자 사람들은 요셉이라고 부르지 않고 바나바라고 불렀습니다. 바나바는 예전 성경에 보니까 권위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권위자라고 하는 것은 권세와 위엄을 부리는 자가 아니라 권고하고 위로하는 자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늘 바울은 사울의 회심을 사도들 앞에서 보증하겠다고 그렇게 선언하게 됩니다. 그로 인하여 바나바의 보증으로 인하여 사도들과 바울은 이제 예루살렘 교회를 함께 섬기는 동역자의 길을 가게 됐던 겁니다. 어떤 권사님이 저에게 카톡으로 갈등이라고 하는 글을 보내주셔서 제가 한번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갈등, 갈이라고 하는 것은 칡을 의미하고 등이라고 하는 것은 등나무를 의미합니다. 칡나무와 이 등나무는 덩굴 식물입니다. 그런데 같은 덩굴 식물이라고 할지라도 서로 도는 방향이 다릅니다. 칡은 여러분 잘 보시면 오른쪽으로 돌아 나무를 타고 올라갑니다. 그런데 등나무는 왼쪽으로 돌아가며 나무를 탑니다. 만약에 이 등과 칡이 만나 서로 얽혀지게 되면 풀 수 없다. 이게 바로 갈등이라고 하는 겁니다. 요즘 가정과 교회, 특별히 사회 공동체 안에 이러한 풀 수 없는 갈등의 문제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갈등을 풀어가는 화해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니까 인류 최초의 화해자가 나옵니다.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죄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와 단절된 관계, 그것을 화목시키기 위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화목제물이 되신 겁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도 화목하게 하는 직책을 가지고 살아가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교회엔 직분들이 많습니다. 이 직분의 최종적인 역할은 무엇인가? 교회 안에 분란이 생겼을 때 그 분란의 중심에 들어가서 화해하는 그러한 직분을 가진 것이 바로 교회의 모든 직책의 의무와 여러분 목적입니다. 바나바가 한 손에는 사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다른 한 손은 사울의 손을 잡고 함께 화해시켜주고 갈등을 해결해 주었던 겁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갈등과 오해로 인하여 서로가 대적하고 힘들 때에 서로서로의 한 손을 서로서로의 손을 잡아 갈등을 풀어가는 그런 바나바와 같은 화해자들이 많은 교회가 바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런 바나바의 중재로 인해서 사도들과 사울이 이제 하나가 됩니다. 이때부터 사울이 어떤 일을 했냐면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합니다. 헬라파 유대인들에게 변론을 하면서 복음을 전합니다. 어떤 일이 납니까? 유대인들이 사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이 소식을 제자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가고 나중에 사울의 고향이었던 다소로 사울을 데리고 갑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31절이 시작이 됩니다. 하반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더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주목할 말씀이 바로 성령의 위로입니다. 글렌 와그너라고 하는 목사님이 교회 주식회사로부터의 탈출이라고 하는 책을 씁니다. 이분이 처음으로 신학교를 졸업하고 교회에 부임합니다. 그런데 교회 대표 되시는 분이 이 글렌 와그너 목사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전 세계의 최고 경영자들이 사용하는 기업 경영의 프로그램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향후 6년 동안 교회를 부흥시키십시오 라고 하는 매뉴얼을 이렇게 주더랍니다. 이때 글렌 와그너 목사가 내가 이 교회에 사장으로 왔는지 목회자로 왔는지 굉장히 혼돈스러웠다고 합니다. 자, 마태복음 16장 18절에 보니까 교회를 누가 세웠느냐? 내 교회 주님이 세웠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교회를 운영해 가시고 부흥해 가시는 것이 누구신가? 바로 성령님입니다. 사도행전의 저자가 누굽니까? 누가입니다. 누가는 사도들의 행전이 아니라 성령의 행전으로 그렇게 모든 사건들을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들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그 안에 성령이 있는가? 성령의 위로를 통하여 내가 지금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가고 있는가를 계속적으로 반문하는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어떤 분이실까? 다양하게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의 위로자가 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겠다라고 약속을 하셨냐면 보혜사 성령입니다. 보혜사라고 하는 것은 파라클레토스입니다. 곁에서 위로하는 자라고 하는 뜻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왜 누가는 이 성령의 위로를 자꾸 강조했을까? 그만큼 초대교회에서 신앙생활 하기가 힘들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스데반이 죽는 현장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도들이 지켜봤습니다. 돌에 맞아 피투성이가 됩니다. 그때 성도들이 뭘 생각했냐면, 왜 하나님은 이렇게 비참하게 스데반을 죽일 수밖에 없었는가? 고민에 빠진 겁니다. 왜 예수 믿으면 복이 따라온다고 했는데 이렇게 박해와 어려움과 순교가 계속해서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는가? 자꾸 믿음과 신앙에 회의가 일었던 겁니다. 여러분, 그때 가장 필요한 것이 뭐겠습니까? 바로 성령의 위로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령의 위로라고 하는 것을 누가가 썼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것은요, 구체적으로 역사적으로 증명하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칼리굴라라고 하는 로마의 세 번째 황제를 여러분 기억할 겁니다. 이분이 AD 12년에 태어나서 AD 41년에 로마의 근위 대장에 의해서 살해가 됩니다. 그가 집정할 때 어떤 일이 있게 됐냐면, 자신의 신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AD 40년입니다. 여름에 자신의 초상화를 예루살렘의 성전에 걸어둘 것을 명령하게 됩니다. 이 명령이 떨어지자 유대인들이 큰일 난 겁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에 로마 황제의 초상화가 걸려있다. 여러분, 대단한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이 일로 인하여 바짝 긴장하며 회의하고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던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위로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에 유대교가 기독교에 대한 박해가 굉장히 심했지만 이 사건으로 인하여 기독교인들이 한숨 돌리면서 평안을 찾았다. 그래서 바로 누가는 성령의 위로로 진행했다라고 하는 말씀을 기록해 둔 겁니다. 살다 보면 뜻하지 않는 사건, 사고로 인하여 두려워하고 절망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오늘 우리를 위로하시는 그러한 성령의 역사를 경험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시 새롭게 지선아 사랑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 읽어보셨을 겁니다. 이지선 씨가 교통사고로 인하여 죽을 뻔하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회복되어 주님을 간증하며 살며 사는 그러한 간증집입니다. 얼굴이 일그러진 이지선 씨에게 누군가 이런 질문을 합니다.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까? 이런 질문을 합니다. 이때 이지선 씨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일그러진 제 모습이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게 감동입니다. 고난이 축복이라고 이제는 크게 말할 수 있습니다. 눈물은 눈물로만 닦아줄 수 있고 아픔은 아픔으로만 위로할 수 있습니다. 정말이지 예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저는 이지선 씨의 어떤 신앙의 고백을 보면서 죽음의 고비를 넘어가고 삶의 좌절에서 믿음의 정상으로 그를 끌어올리셨던 것이 누구셨을까? 매일매일 그 안에서 역사하셨던 성령님의 위로가 그를 지금의 이지선 씨로 만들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성령의 위로를 통하여 다시 일어나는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가 바로 여러분 든든히 서가는 교회입니다. 결론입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어떤 교회일까? 오늘 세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는 경험이 있는 성도들, 바나바처럼 화해의 직책을 잘 감당하는 성도들, 오늘 마지막처럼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성령의 위로를 통하여 다시 일어나는 성도들이 가득한 교회가 바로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31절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수가 더 많아지더라. 더 크게 부흥했다는 겁니다. 우리 교회가 이러한 날마다 부흥하는 그러한 교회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로 성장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이 예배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이 주님을 만나고 주님과 동행하고 바나바처럼 화해의 직책을 잘 감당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성령의 위로로 다시 일어나는 성도들이 되어서 오늘도 우리 봉산교회가 하나님이 주시는 그러한 위로로 잘 진행하여 올 한 해 두 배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